자, 다음 소식은요. 개혁신당 이준석과 관련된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준석 소식 그렇게 관심도 없고요. 우리 시청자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해드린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돈 때문이에요. 뭐겠습니까? 이준석이 반납하겠다라는 그 6억 6천. 이거 지금까지도 반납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 누구 돈입니까? 우리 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세금으로 이준석이가 지금 국고보조금 6억 6천 받아간 거예요. 근데 지금 김종민이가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의원수 5명을 못 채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이가 아직까지도 반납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계속 이준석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웃긴 건 무엇이냐면요. 지금 이준석이가 김종인 할아버지를 공관위원장으로 선임을 하고 지금 어떤 작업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는 100% 비례대표 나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비례대표. 그런데 준석이가 계속해서 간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간보고 있냐면요. 지금 이런 식으로 간보고 있어요. 네. 무슨 뭐 노원병이 최우선이었다. 화성 정을로 구분되면 가능성이 있다. 세종 출마 닫아놓고 있지 않아. 대구 가능성 열어놔. 계속해서 뭡니까? 지역구를 널뛰게 하며 지금 계속 지역구 선거에 나갈 것처럼 간보고 있다는 겁니다. 준석아, 너 대선 후보니? 너 대선 후보니? 뭐야? 서울, 경기, 세종, 대구 도대체 어디 나갈 거야? 선거가 43일 남았어. 어디 나갈 거니 도대체? 아니, 저는 궁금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지역적으로 뭔가 연관성이 있습니까? 뭔가 연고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준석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마치 자신이 전국적으로 뭔가 지지를 받는 것처럼 서울 갔다가 화성 갔다가 세종 갔다가 대구 이런 식으로 지금 널뛰게 하며 지역구 출마와 관련된 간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준석이는 100% 비례대표 나갈 것이다. 그 간을 보기 위해서 지금 저 쇼를 벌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는 것인데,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6억입니다. 6억. 어차피 준석이는요, 어디 나가도 안 돼요. 네, 어디 나가도 안 됩니다. 어떤 지역구 나가도 얘는 당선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뭐 하는 겁니까? 이렇게 쇼하면서 비례대표 나가는 겁니다. 비례대표 안 나가는 이상은 이준석은요, 당선 안 된다고요. 네, 능력이 없어요. 능력이. 지지도 없고. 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6억입니다. 6억. 자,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이가 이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의원 나갔으니 보조금 6억 반납하겠다 라는 얘기 했습니다. 근데 이날 이때까지도 반납 안 하고 있어요. 이유인즉슨 뭐라는 겁니까? 선관위가 이와 관련된 반납 규정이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 개혁신당이 기부한다고 얘기했는데 기부 안 된다라고 얘기해서 지금 이준석이가 이거 동결하겠다, 추후에 지금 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준석아, 지금 당장이라도 반납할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뭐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정당해산 하라고.
통진당이 과거 해산이 되니까요, 정당 말소 등록하니까 국고보조금, 정치자금, 선관위가 친절하게 계좌 압류했고요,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준석이도 마찬가지로 해산하고 다시 당 만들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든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해서 얘기를 했고, 실제 한동훈 위원장도 이와 관련 똑같이 얘기했잖아요. 당 해산하고 6억 반납해라. 근데 지금 이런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이가 계속해서 반납을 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방법이 하나가 더 생겼어요. 방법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이거 말고도 준석이가 6억 6천을 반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더 생겼다고요. 자, 무슨 얘기냐? 바로 이겁니다. 자, 뉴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개혁신당 6억 6,654만 원을 돌려줄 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뉴데일리가 선관위한테 물어봤다라는 겁니다. 이거 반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선관위가 당비 기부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당비. 그러니까 이 국고보조금을 그대로 반납하는 게 아니라 실제 지금 개혁신당이 가지고 있는, 개혁신당이 당원문투로 받고 있는 이 당비를 받아다가 이거를 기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나라 공직선거법 112조에 기부행위의 정의 등에 따르면 사망에 이렇게 써 있어요. 구호적 자선적 행위. 그러니까 구호적 자선적 행위로서 개혁신당이 당비를 걷어다가 그 당비로서 기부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 하는 겁니까? 6억 6,654만 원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방법 있잖아요. 방법 있습니다. 그러면 준석이는 고르면 됩니다. 정당 해산하고 반납을 하던가, 아니면 당원들한테 당비를 걷어다가 기부를 하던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준석이 이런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조금 기부는 어폐다. 당비 걷어 반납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당비를 걷어서 반납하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이가 이거 예의가 아니라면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신규 여러분, 이게 되게 웃긴 게 뭔 줄 아십니까? 자, 이거 당비 걷어도요 얼마 안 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 이준석이 뭐라 그랬어요? 개혁신당이 공식 출범할 당시에 당원이 5만 명 돌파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아보면은 5만 6,765명이래요. 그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6억 6천입니다. 6억 6천이에요. 약 6억 6천을 5만 6천여 명이 나눠서 돈을 내면은 얼마겠습니까? 채 2만 원도 안 됩니다. 네? 뭐 2만 원이 큰 돈이라면 큰 돈일 수도 있고 작은 돈이면 작은 돈이랄 수 있는데 채 2만 원도 안 내고 이 개혁신당 당원들이 당비 걷어가지고 6억 6천 국고보조금 반납할 수 있다고요. 근데 이준석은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안 한다라는 거예요. 더 웃긴 게 뭔 줄 아십니까? 이거 당비 내면요, 이거 뭐 됩니까? 전액 세액공제 됩니다. 전액 세액공제. 왜냐? 10만원 한도 내에서는 전액 세액공제 되기 때문에 당원들이 2만원 내면요, 그거 세액공제 된다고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당원들한테 아무 피해도 없이 준석이가 국고보조금 6억 6천을 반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이준석이가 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준석한테 한 가지 제안을 더 할게요. 자, 그럼 이준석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당원들한테 당비 걷어 반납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당원들한테 당비를 안 걷는다라는 겁니다. 그럼 준석아, 네가 내면 되겠다. 네가. 왜냐? 너도 개혁신당 당원이잖아. 지금 이준석이가 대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준석은 개혁신당 당원입니다. 근데 당원이 당비를 내서 기부를 하는 건 선거법 위반이 아니고 선관위가 가능하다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개혁신당 당원이 이준석이가 돈 내면 되겠네. 왜냐? 준석이 돈 많다며. 뭐라 그랬어요? 가상화폐 투자로 돈 벌어서 선거를 서너 번 치를 정도로 돈이 있다면서. 그럼 준석이가 통 크게 이거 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뭘로? 특별당비로. 특별당비로 내면 되겠네. 방법이 있네. 그러니까 지금 정당 해산해가지고 반납하는 방법도 있고, 당원들한테 개인적으로 당비 걷어다가 돈 만들어서 기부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 둘 다 싫다라면 준석이가 돈 내면 되겠네. 네 돈 내면 되겠네. 너도 개혁신당 당원이니까. 자, 더 나아가서요, 이거 준석이만 내기 부담스럽다면요, 지금 개혁신당에 있는 최고위원들, 더 나아가 개혁신당에 몸담고 있는 현역 의원들, 정치인들이 한데 걷어서 내면 됩니다. 자, 오늘 보도 보니까요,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평균 재산이 52억인 개혁신당 현역들, 특별당비 6억 6천만 원 조달 어렵나. 자, 그러니까 지금 개혁신당에 있는 현역 의원들의 평균 재산이 52억이랍니다. 52억. 자, 그럼 저는 물어볼게요. 잘 보십시오. 지금 개혁신당 현역 의원이 4명입니다. 여기에 준석이 포함하면 5명 돼요. 여기에다가 지금 배지 떨어진 금태섭, 허은아 끼면요 7명 되는 거예요. 7명에서 1억씩만 내도 되겠다. 네? 7명이서 1억씩만 내도 되겠어. 그럼 이거 반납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이준석이 약속 지키는 거 아니겠어요? 왜 안 해?
왜 안 해? 약속 지켜야지. 방법이 있는데 왜 안 합니까? 방법이 있는데. 아니, 다 하기 싫대. 네? 정당 해산해가지고 반납할 방법이 있다는데 그것도 싫어. 당원들한테 채 2만 원도 안 되는 거 돈 걷어다가 기부할 수 있다는데 그것도 싫어. 그럼 방법 내가 말하지 않습니까? 준석이 개혁신당 당원이고, 지금 개혁신당 현역 의원들 개혁신당 당원입니다. 금태섭, 허은아 개혁신당 당원이에요. 그러면요, 이 7명에서 돈 거두세요. 7명이서 특별 당비로 돈 거두면요, 이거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더 이상 이준석이가 6억 가지고 안 헤매도 되고요. 이준석이는 6억을 뱉겠다라는 약속도 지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준석아, 6억 빨리 뱉어라. 그거 네 돈 아니다. 그거 국민 세금이다. 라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준석이가 6억을 반납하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도 준석이가 지금 6억을 뱉지 않으며 꼼수 부리고 있지만 반납할 수 있는 방법이 무려 3가지나 있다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3개 중에 하나 골라라. 얼마나 친절합니까? 한 가지도 아니고 3가지나 알려주고 3가지나. 근데 이준석은 이 3가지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이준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질지, 과연 우리 국민들이 어떤 평가를 내릴지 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